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일으켜서 생각이 나오면 생각이 나오는 곳, 그러니까 생각하기 이전이겠지. 생각하기 이전. 요거를 본래 자리라. 본심이라 그러겠다. 항상 요 두 가지를 자세히 보시라고. 이렇게 생각이 올라와서 내려가고 요거를 파도에 비유를 해요. 파도가 올라왔다가 사라지고. 요걸 뭐라 하냐면 물이라고 그러고 혹은 뭐 바다라고 그러게. 너가 파도만 보지 말고 뭐 파도는 물이 바람에 의해서 나타난 모습 현상이다. 그렇게 이 파도를 보면서 물을 짐작하거나 예측할 수 있어야 된다. 여러분이 생각이 올라오는 걸 봐서는 이 생각이 쏙 내려가면 생각을 일으키게끔 하는 근본 자리, 본래 자리를 알으라. 이 자리는 나지도 죽지도 더럽지도 더럽혀지지도 않는 영원한 청정법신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인. 여기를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다. 본래 부처다. 여기는 온전하고 완전해서 더하고 뺄 것이 없는 원만보신이다. 또 여기는 무한한 가능성을 갖추고 있어서 원을 세우는 만큼 능력이 나오는 1100억 화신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걸 전부 다 1100억 화신이라고 해요. 그래서 위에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이거는 파도라고 보시고, 그러면 이 밑에는 근본 본래 자리는 물이라고 보시라고. 이걸 이 둘을 파도같이 물이잖아요. 이걸 꼭 보시라고 모든 안내를 하는 거예요. 잘 보라고. 이렇게 손을 움직이게끔 하는, 요 움직이는 건 요거는 자기 자신인데 요거는 자기 자신의 부분을 보여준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게끔 하는, 움직이도 하는 자리를 들어가 보라. 들어가 보면 거기는 텅 비어 있는데 거기서 턱 올라온다. 그거는 그 텅 비어 있는 이 본래 자리 여기는 자기 중에서 참 되고 한결같아서 참 자기 혹은 진실한 자기 이런 단어를 쓰는 거예요. 왜 그렇게 쓰느냐 하면 여기에 이것도 자기가 아닌 건 아니지만 파도도 물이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럼 요거는 올라왔다 사라지게 변하잖아요. 변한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이런 올라왔다 사라지고 올라왔다 이런 건 변하잖아요. 변하는 것은 참 자기는 아니다. 자기의 부분적 모습. 자기 진실한 참 자기는 참되고 한결같아서 진여라고. 네. 여기는 영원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변하지 않아. 네. 변하지 않아. 나지도 죽지도 않고. 그러니까 여기가 생각이 나오기 이전 여기 본래 자리를 여러분이 확인하면 여러분은 평생 안심이 돼. 안심이 돼. 평생 편안하고, 예, 걱정이 없는 안락을 확인하게 돼. 이게 뭐냐면 극락이에요. 극락. 이 안심이 되는 이거를 니르바나 열반이라 그래요. 이걸 해탈이라 그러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고. 여러분들이 이게 생겼다 사라지고 생겼다 사라지게끔 하는 본래 자리를 본인이 보면 그 자리는 나지도 죽지도 않으니까 평생 안심이 돼. 우리는 죽을까봐 걱정이 되는 거고 죽을까봐 두려움이 생기는 거고 그래서 안심이 안 돼. 뭘 푸샥 소리만 나도 귀가 쫑구대고 뭐 신경이 딱 가고 이래. 왜? 그게 전부 다 안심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죽을까봐. 이렇게 생각이 올라오고 내려가고 혹은 눈으로 보기도 하고 입으로 말을 하기도 하고 손으로 움직이게끔 하는 그 본래 자리는 영원하고 변하지 않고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이 자리를 여러분이 꼭 확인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왜? 안심이 돼. 아무 걱정이 없고 부족함이 없고 늘 안심이 되는데 그거를 안락이라고 그래요. 요 근래와서는 그걸 극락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일으키도록 이렇게 손을 이렇게 움직이게끔 하는 그 당체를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면 늘 극락을 보고 있어요. 늘 극락을. 늘 극락에서 살고 계시고 이렇게 일으키게끔 하는 여기는 나지도 죽지도 무량수예요. 수명이 끝이 없어. 무량광이에요. 뭐 어둠이 없어요. 부족함이 없고. 이걸 보라고 계속. 이거는 생각하기 이전으로 들어가는 일이라. 그래서 이걸 보도록 하려고 생각을 일으키면, 즉 분별하면 이걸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분별 안 하도록 도와주려고 화두 참선도 가르치니. 왜? 화두 그거다 씨름하다 보면 다른 생각은 안 하게 되잖아요. 염불도 그 염불하는 그것만 신경 쓰다 보면 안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